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톰 포드 뷰티 지오신입니다. 블랙 라커 오 드 퍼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블랙 라커는 귀한 나무에 락커칠을 했던 고대 예술의 장인정신에서 영감을 받은 향수로 입체적인 화려함과 세련된 이미지를 겸비한 amber woody 계열의 향수가 되겠습니다. 향기가 정말 오묘하고 신비롭습니다. 스모키하면서도 부드러우며 짙은 플로럴 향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독자적인 블랙 라커 어코드에 마카사르 ebony wood가 조화를 이루며 woody함이 주는 숭고한 관능미와 나무 사이로 미스테리하게 피어난 dark peony accord가 더해져 짙은 어둠 속에 반짝이는 꽃으로 유혹을 하는 듯합니다. 체스피스에 락커칠을 한 듯한 광택이 느껴지는 표면의 입체감을 통해서 화려하면서도 럭셔리한 하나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합니다. 가까운 톰 포드 뷰티 매장에서 경험해 보시길 바라고요. 네, 지금까지 톰 포드 뷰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